감사합니다. 잔상이라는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불렀던 노래는 오글오글이라는 노래랑 순간삭제라는 노래였습니다, 여러분. 네. <clears throat> 이제 저도 그 저희 밴드 분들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정말 그런 엄청 잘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이름을 호명해 주지만 개인기를 하나씩 보여드릴 거예요. 네, 기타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기타의 이태우. 네, 가면 갈수록 더 뛰어나져요, 개인기들이. 1단계였어, 1단계. 자, 다음 피아노의 문상성. 그 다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베이스의 구본앙. 그 다음 저희 비밀병기, 오늘의 하이라이트 드럼의 김진호. 박경. 네, 저도 이제 거의 활동한 지가 거의 8년째예요. 네, 뭐라고요? 네, 활동한 지가 8년째인데 많은 아이돌 분들이 이제 미래에 대해서 선택의 갈림길에 많이 놓이게 되는 것 같아요. 막 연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계속 아이돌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저는 어쨌든 계속 좋은 음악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노력을 많이 할 테니 여러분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시는 노래일 수도 있어요. 저한테 처음 음원 차트 1위를 안겨준 노래 보통연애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셔도 돼요.